자, 지금부터 상자 깡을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이다. 이벤트 좀 미리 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자면은 유씨 소모 이베, 소비 이벤트가 있습니다. 유씨 소비하면은 레벨업 부품을 주고 이만 오천 유씨 이상 소모를 하게 되면은 하나, 둘, 세 개 업그레이드 세 개 얻을 수 있어요. 레벨업 부품을 주는 거면은 여러분 딱 각 나오잖아요. 지금 예, 나왔습니다. 바로 골드 아누비스가 나왔어요. 골드 아누비스 엠투포가 나왔고 최고 레벨을 찍으면은 요렇게 깐진하게 바뀝니다. 예, 이거 많이 기다렸죠? 예, 많이 기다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<laughs> 얼마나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, 그리고 레드나이트 벡터도 또 주기 때문에 이거 잘만 하면은 이 상자에서 레벨업 부품 미친듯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여러분 염두해 주시고요. 미스터리 상자도 이 일 뒤에 끝나니까 미스터리 상자도 뭔가 새로운 게 나오지 않을까 살짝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바로 상자 깡을 진행하게 앞서서 어떻게 업데이트 업그레이드가 되는지 좀 궁금하잖아요. 그제? 이 레벨 되면은 어우 뭔가 막 모래 나오고 중급에요. 키랄님, 키랄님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키랄님, 뭔 키랄님이 그냥 확, 예. 총기 참도하고 고급외형, 고급외형. 그리고 파밍 상자는 요렇게 나옵니다. 모래가 나와요. 근데 킹 오브 파이러츠가 이미 만렙이기는 해요. 이미 만렙이라서 이거를 굳이 뭐 엠투포 만렙에 대한 그런 아닌가 해야 되나? 딴지가 나니까 좀 해야 되긴 하는 건가? 어, 아누비스, 스비누아. 어? 비누라고 들어가네? 어? 스? 비누. 아, 어? 비누가 들어가네, 아이디에. 이 총 이름에는 비누가 들어갑니다. 즉, 뽑아야 된다. 예, 꼭 뽑아야 된다. 그거죠. 보라밤하늘 애답은 좀 아쉬웠던 게 스코프나 요런 게 해봐야 그냥 보라색으로 칠하는 게 전부였어. 근데 요번 거는 스코프가 또 깐진하게 색상 두 개가 들어갑니다. 파란색, 골드의 파란색 이렇게. 자, 아무튼간에 바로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획득하러 이동. 지금부터 바로 let's 고고샷! 어, 나 잠깐만, 야, 어, 잠깐만. 어, 잠깐만. 와, 이거 뭐야? 와, 이거 뭐야 오늘? 야, 미친 거 아니야 진짜? 와, 이게 이렇게 한 방에 나온다고 진짜로? 기분에도 참 분량은 망했다. 아, 괜찮아요. 분량 안 나와도 좋습니다. 앞으로도 매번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상자 깔 때마다 이렇게 그냥 맨날 flex 했으면 좋겠습니다. 좋았어. 이게 세상에 한 방에 나오다니 이게 말이 돼? 방송 망해도 돼요? 아, 망해도 됩니다. 매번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야, 이건 진짜 미쳤네 오늘. 야, 나 상자 하, 진짜 깠는데 이렇게 나온 건 난 처음이에요. 일단은 오케이, 좋습니다. 아, 너무 좋고, 어쨌든 이거 상자 열 개를 까야 돼요. 이렇게 나오잖아. 그러면 내가 조절을 할 수가 있어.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예. 앞으로 레벨업 뽑으면 몇, 몇 개 필요하냐? 스물일곱 개 필요하구나. 총 스물일곱 개 필요한데, 야, 일단 오늘은 만렙은 안 찍을 거야. 오늘 만렙은 못 찍어. 어차피 어... <laughs> 어, 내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, 나 지금 약간 뇌절 왔어. 야, 그래도 어쨌든 간에 오늘 진짜 복권 사야 될 것 같은 각입니다. 야, 까자 까자. 나머지 나머지 아홉 개. 아, 어차피 백 개 마, 백 개 해야지 이제 레벨업 뽑으면 주기 때문에. 야, 뭐 레벨업 부품 나왔어 지금. 뭐지? 이거 봐, 한 번 더 나오면 이, 이, 이번에 또 줘.
미쳤네 오늘. 와, 열일곱 개만 있으면은 만렙 가능하네. 엠투포 유씨 소비 이벤트로 또 얻어. 그리고 어차피 이만 오천 유씨 써야 돼요. 이만 오천 유씨 써야 되니까 지금 다른 거 깔 게 없어. 어, 이미 나는 다 있기 때문에 이만 오천 유씨 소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 지금. 야, 사이버그 세트 나왔어. 한 번, 두 번, 세 번, 아, 네 번. 아, 네 번까지 완성. 아, 좋습니다 오늘. 아, 나 오늘 되게 기분 좋네. 오케이, 이렇게 하면은 이제 획득 싹 다 획득했죠? 바로 레벨업 하도록 할게요. 바로 레벨업 할게요. 이거는 나를 위한 거야 진짜. 바로 레벨업 할게요. 바로 마, 만렙은 못 찍는데 일단 레벨업 찍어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제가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킬 알림까지는 가능하겠다. 됐습니다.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 몇 렙인가요? 사 렙까지 일단은 찍어놨습니다. 개머리판 바로 해제해서 장착해주고요. 탄창은 필요하냐 이게? 탄창은 패스 일단은. 그리고 팔 배율 스킨 해제하고요. 육 배율도 해제하고 사 렙도 전부 다 싹 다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총구 소음기만 할게요. 나머지 보정기나 이런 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엠이사 바로 장착해주고요. 이번에 스킨도 얘 새로 나왔죠? 요거죠? 세트가 요거죠? 요거죠? 바로 한번 쓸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에란겔 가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엠이사가 바로 나와주면은 딱인데, 그지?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신상 옷입니다. 예, 새로 나온 신상 옷인데 그냥 쏘쏘해요. 뭐, 뭐 굉장한 거는 없어요. 지금부터 이제 엠투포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엠이사 나와라 제발! 여기서 나와라! A. 무조건 A야. 무조건 A 이거. 무조건 A입니다. 엠투포! 나이스! 이번에 새로 나온 골드 아누비스 기가 막히네요. 아, 멋있었다. 디자인 봐라야. 아우, 얘 진짜 진짜 뽑길 잘했네. 아! 아누비스가 아닙니다. 스비누아. 스비누아. 이걸로 잡으러 돌아다녀야지. 와, 소음기 멋있는 거. 소음기 색깔 봐라. 소음기 때깔 보소. 소음기 때깔도 괜찮고. 빨리 킬 로그 보고 싶다. 킬 로그. 반대편에 봇 있었다고? 어, 저기 있다! 잠깐만. 맞출 수 있나 이거? 못 맞추겠는데 이건? 아이 진짜! 어? 움직이지 말라고 임마! 어, 오케이 오케이. 로그 로그 로그. 와! 와, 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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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오케이, 킬 로그 보셨죠? 야, 맥혔다. 킬 로그 이 멋있네. 이쁘네 킬 로그도. 보스 잡으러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 귀 좀 막고 있으세요.
십이 초 후.
오케이. 클리어 핵 리얼. 뭐 애땀 나올 것 같은데 애땀 나와도 애땀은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. 팔 배 엠이사 팔 배율. 아, 팔 배율이 이쁘네. 육 배보다. 팔 배율 스코프에 나와있는 저 이게 뭐랄까 저거 저거 이렇게 약간 격자무늬 같은 게 좀 이쁘네요. 격자무늬가 이뻐. 이뻐. 잘 나왔어. 이... 어 깜짝이야. 야호! 컴퓨터였구만! 빠세! 난 네가 컴퓨터인 줄 알고 이렇게 온 거야. 슬슬 올 때가 돼서. 헤드샷? 어, 오늘 느낌 좋은데? 완벽하게 이렇게 피해주고. 방 기절. 어우, 에이에스엠알 대박이다. 그냥 아주 그냥. 어, 뭐야? 어딨어? 어딨어? 안 보여 왜? 아, 이것도 사람이었네? 이것 봐, 이런다니까? 아니 진짜 에이아이인 줄 알고 막 이렇게 맘 놓고 게임하다가 진짜 사람한테 죽어. 아, 내가 진짜 이래가지고 끝까지 조심했어야 되는데. 어, 뭐야, 린튜브가, 우와! 난미나이 나나 나나 리, 리나! 나 엠투포 한 번에 나옴. 여기서 나오겠지 뭐. 여기서 나오겠지. 오케이! 엠이사 바로 나와줍니다. 린 보고 있나? 린 보고 있나 모르겠네. 리나! 린은 나갔니? 에이, 나갔구나. 아, 얘 좀 자랑해야 되는데. 괜찮아, 말렙 찍고 자랑해야겠다. <laughs>
이분 언제 엠 이십사 얻었대?
아, 뭐야, 오만 원! 세상에 오만 원이나 이렇게 많이 하시면은 세상에 게임 중이지만은 제가 또 해드려야죠. 오만 원! 아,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. 세상에 오만 원이나 이렇게 해주시다니. 드디어 이제 트위치에서도 빛을 보는구나. 아무튼 뽑은 거는 방송 시작하자마자 바로 나왔어요. 엠투포가 바로 나와줘가지고 색깔까지 싹 다 입혀놨습니다. 아, 배율만 좀 높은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있거든요. 뭐야, 안 맞았어 이게? 헤드 나이스 기절. 하나 기절이기 때문에 한 대 더 맞춰놨으니까 친구 무조건 와야지. 아, 쟤네들 살려놓으면 나중에 쟤네들이 쟤네들의 발목 발목 잡을 것 같은데 쟤네. 아! 어, 뭐야? 뭐야? 밑에 뚫려가지고 지금 다 발 맞은 거야 나 지금? 이것 봐요, 모바일 배그가 고증이 쩐다니까.
우와! 너무 프리하게 하셨네. 뚝배기를 맞췄는데 이게 안 죽는다고? 뚝배기를 맞췄는데 이게 안 죽는다고! 그치만 오늘은 M 이십사 한 방에 나왔으니까 에이, 그냥 기분 좋게 지나가자. 에이, 아, 킬을 못 먹네. 길어네요. 길었습니다.